맥스 셸러의 가치 계층론을 배경으로 한 평범한 직장인 남자의 이야기를 들어보자. 그의 이름은 톰이다. 톰은 대도시의 번화가에 있는 대기업에서 일하고 있다. 그의 삶은 쳇바퀴 돌듯이 반복되며 많은 사람처럼 그는 종종 어떤 가치가 그의 삶에서 진정으로 중요한지를 고민한다. 어느 날 톰은 퇴근 후 동료들과 함께 바에 들러 업무 스트레스를 풀고 있었다. 동료들은 맥주잔을 부딪히며 인생은 즐기는 거야 라며 소리친다. 마치 셸러의 쾌락적 가치를 상징하듯 이 순간 톰은 육체적 쾌락에 빠져든다. 시원한 맥주의 맛과 흥겨운 음악에 몸을 맡긴 그는 삶의 단순한 즐거움이 주는 가치를 온전히 느낀다. 하지만 그의 마음 한켠에서는 이 순간이 얼마나 지속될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이 싹튼다. 며칠 후 톰은 주말을 맞아 산을 오르기로 한다. 그는 아침 일찍 일어나 맑은 공기를 마시며 등산로를 걷는다. 그의 근육은 조금씩 긴장되고 심장은 힘차게 뛴다. 이 순간 셸러가 말한 활력적 가치가 톰의 몸과 마음을 채운다. 그는 자연과 하나가 되는 기분을 만끽하며 건강과 생명력의 소중함을 깨닫는다. 마치 산 정상에서의 한숨이 그에게 새로운 생명을 부여하는 듯하다. 하지만 톰은 여기서 멈추지 않는다. 그는 회사에서 진행 중인 프로젝트에서 어떠한 진리를 찾아내고자 하는 열망이 있다. 데이터 분석에 몰두하며 그는 진리라는 정신적 가치를 추구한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여러 자료들을 뒤적이며 밤을 새는 날이 많아졌지만 그는 신비롭게도 그 과정에서 오히려 이성적 만족감을 얻게 된다. 새로운 아이디어를 통해 혁신을 이루고 팀원들과 그 기쁨을 나눌 때 그 순간 톰은 정신적 가치의 힘을 체험한다. 얼마 지나지 않아 톰은 그의 부모님을 만나러 고향으로 향한다. 어릴 적부터 다니던 작은 교회에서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갖게 된다. 그는 종교적 가치가 줄 수 있는 평온함으로 가슴이 벅차오르는 것을 느낀다. 가족과 함께 기도하는 동안 그는 자신도 모르게 삶의 궁극적 의미와 신성함에 대해 생각하게 된다. 역시 셸러가 설명한 것처럼 종교적 가치는 그에게 예기치 않게 다가와 그간 혼란스러웠던 마음을 조용히 달래준다. 톰의 삶, 셸러의 가치 계층론이 내포하는 바처럼 다양한 가치가 서로 얽히고설킨 복잡한 여정이다. 매일의 선택 속에서 그는 어떠한 가치가 자신의 삶에 더욱 중요하게 작용하는지를 고민하며 자신만의 가치 계층을 만들어간다. 이런 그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자신의 삶의 우선순위를 재고려하는 여정을 보여주며 각자에게 중요한 가치를 상기시켜준다. 두 번째 이야기. 한 번은 어느 작은 동네에 재미있고 독특한 성격을 가진 한 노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그의 작은 집 서재에서 수많은 책과 서류들에 둘러싸여 자신만의 연구를 지속하고 있었죠. 그 노인의 이름은 아르키오. 주민들은 그의 기발한 아이디어와 독특한 관점에 익숙해져 있었습니다. 아르키오는 이삭 아시모프의 작품에서 나오는 심리 역사학에 깊은 흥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그것을 단순히 소설 속의 개념으로만 여긴 것이 아니라 그 가능성을 진지하게 탐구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 작은 동네 사람들에 대해 체계적으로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전통과 규율이 중요한 작은 사회 속에서 하루하루 비슷한 일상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아르키오는 마을 회의에서 동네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그는 자신이 연구 중인 것을 사람들에게 재미있게 설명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여러분, 아르키오는 정중하게 말문을 열었습니다. 여러분의 행동과 선택은 매일매일 무작위로 보일 수 있지만 사실 모두 거대한 패턴의 일부일지도 모릅니다. 저는 이 패턴을 찾아내어 예측하려고 합니다. 청중은 의아해하면서도 호기심 가득한 표정으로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노인은 이를 보고 미소 지으며 덧붙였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만약 제가 여러분에게 다음 주 월요일에는 동네 광장에서 사과를 나눠준다고 예고한다고 가정합시다. 아마 처음에는 몇몇 사람만 올 것입니다. 그러나 그 소식은 입에서 입으로 퍼지고 나중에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오겠죠. 이 과정을 저는 심리역사학적으로 예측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처음에는 회의적이었지만 흥미로운 실험처럼 여겨져서 다음 주 월요일에 아르키오와 함께 실험에 참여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그 월요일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광장에 모였습니다. 아르키오는 이를 통해 작은 커뮤니티에서 정보의 전파 방식과 집단 행동의 예측 가능성을 그들에게 보여줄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을 흘러 아르키오의 이론은 마을에서는 작은 유행처럼 번지기 시작했습니다. 동네 사람들은 그의 재미있는 실험과 통계놀이에 점차 흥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누가 언제 시장에 나오는지, 특정 날씨 패턴에 따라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하는지 같은 것들을 예측하게 되었고, 실제로 아르키오는 상당한 정확도로 그들의 행동을 맞춰 나갔습니다. 아르키오는 이 설명과 실험을 통해 주민들에게 아시모프의 심리역사학 개념을 신선하고 재미있게 전달할 수 있었고, 사람들은 과학적 사고와 예측의 중요성을 새삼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작은 사회 속 개인의 행동과 그것이 집단적으로 어떻게 묶일 수 있는지를 이해하는 계기가 되었고, 주민들은 그 과정에서 큰 재미와 함께 작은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결국 아르키오의 작은 실험은 그들에게 인간 행동의 복잡성과 그 안에 숨어있는 패턴을 발견하는 즐거움을 가르쳐 주었고, 사람들 사이의 관계를 더 이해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한 마을에 인의 개념을 깊이 이해하고 실천하는 것으로 유명한 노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늘 활짝 웃으며 사람들에게 인사를 건네고 고민이 있는 이들에게 귀를 기울이며 그들의 이야기에 공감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를 존경하며 그의 말과 행동을 본받으려 노력했습니다. 어느 날 마을에 큰 축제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모든 마을 사람들이 한자리에 모여 음식을 나누고 웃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던 그때 한 외딴 지역에서 온 낯선 이가 축제의 장소로 다가왔습니다. 그는 여행으로 지친 모습이었고 흙먼지에 뒤덮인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처음에 낯선 이를 경계했지만 호기심이 앞서 그를 지켜보게 되었죠. 그 노인은 낯선 이를 보고 미소를 지으며 그에게 다가갔습니다. 안녕하세요. 먼 길을 오셨군요. 어서 오세요. 여기는 모두를 환영합니다. 노인의 따뜻한 말에 낯선 이는 안도의 숨을 내쉬었습니다. 사람들은 그제서야 경계를 풀고 낯선 이를 초대했습니다. 그를 위해 자리를 마련하고 음식을 건넸죠. 낯선 이는 감사의 표시로 자신의 여행 이야기를 들려줬고 사람들은 그의 이야기를 경청했습니다. 그 후로도 낯선 이는 마을에 머물게 되었고 그날의 경험에 감동을 받아 마을의 일원으로 자리 잡고 싶어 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흔쾌히 그를 받아들였고 그는 서서히 마을에 적응하며 친구들을 사귀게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받았던 환대와 배려를 되갚기 위해 마을의 각종 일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도움의 손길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몇 주 후 또 다른 마을에서 한 무리가 마을로 찾아왔습니다. 그들은 자연재해로 고향을 잃고 방황하던 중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주저함 없이 마을 사람들은 노인의 가르침을 떠올리며 그들을 환영했습니다. 낯선 이들에게 따뜻한 식사와 거처를 제공하고 그들의 이야기와 슬픔을 나누었습니다. 노인은 그 모습을 바라보며 흐뭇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는 마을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보십시오. 이것이 바로 인입니다. 우리는 모두 서로에게 가족이 될 수 있고 서로의 짐을 나눌 수 있으며 서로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 우리는 더 살기 좋은 세상을 함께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 이후로도 마을은 계속해서 성장하고 번영했습니다. 사람들은 노인의 가르침을 잊지 않고 실천하며 인의 정신을 삶의 지침으로 삼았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며 이해하는 공동체로 굳건히 서게 되었습니다. 시간을 초월한 공자의 이론은 이렇게 작은 마을에서 조화롭고 평화로운 세상을 이루는 씨앗이 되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어느 작은 산촌 마을에 인간의 본성과 그 선함에 대해 깊이 고민하던 성실한 농부 맹구가 살고 있었습니다. 맹구는 맹자의 사상을 특히나 좋아하여 스스로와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 영향을 주기 위해 매일 노력하곤 했습니다. 그는 농사일을 하며 맹자의 인성본선 개념을 바탕으로 한 철학적인 경험을 사람들과 나누곤 했습니다. 어느 날 맹구는 밭을 가꾸던 중에 특이한 모양의 작은 씨앗을 발견했습니다. 씨앗에는 사단의 씨앗이라고 새겨져 있었고 맹구는 이것이 그가 늘 듣던 측은지심, 수오지심, 사양지심, 시비지심의 씨앗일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이 신비스러운 씨앗을 어떻게 활용할지 고민하다 흙 속에 심고 잘 가꾸기로 결심했습니다. 맹구는 매일매일 이 씨앗에 물을 주고 정성껏 돌보았습니다. 마침내 씨앗에서 싹이 트고 시간이 흐르면서 아름다운 나무로 자라났습니다. 그런데 이 나무는 매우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었죠. 나무에 기대어 마음을 비우고 있으면 사람의 선한 마음을 자극하여 신기한 체험을 하게 했던 것입니다. 첫 번째로 마을의 대장장이었던 대철이 나무의 소식을 듣고 방문했습니다. 그는 평소에 무뚝뚝하고 거친 성격으로 마을 사람들에게 두려움을 주곤 했습니다. 그런데 나무 아래에 앉아 잠시 눈을 감고 명상하자 대철은 길가에 쓰러진 강아지를 보며 처음으로 측은지심을 느꼈습니다. 그의 마음은 따뜻하게 변하고 그는 망치 대신 강아지를 보듬어 주기로 결심했습니다. 이후 대철은 마을의 보호자로서 새로 거듭났습니다. 두 번째로 천성적으로 부끄럽고 소극적이었던 할머니 순정이 나무를 찾아왔습니다. 나무 아래에서 숨을 고르며 수오지심을 깨달은 그녀는 평소에 소홀히 여겼던 예절과 품위를 스스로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이제 마을에서 가장 존경받는 어른이 되었죠. 세 번째로 욕심 많고 늘 자신의 이익만을 챙기던 장사꾼 팔문이 나무를 찾아왔습니다. 나무 아래에서 깊게 생각하자 팔문은 사양지심을 깨닫고 비로소 물건을 나누는 기쁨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웃과 나누는 삶의 즐거움을 깨달으며 마을의 인기 있는 상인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늘 시비를 가리려던 논개 준수가 나무를 방문했습니다.
그는 이 나무에서 십이지심을 깊이 이해하고 타인의 입장을 먼저 존중하는 지혜를 얻었습니다. 그는 마을 간의 다툼을 훌륭히 중재하는 평화주의자가 되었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가 있은 후 맹구는 나무 아래에서 마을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본래 인간의 마음속에는 선함이 자리 잡고 있으며 우리는 단지 그것을 깨닫고 실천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마음속 씨앗을 키워갑시다. 맹구의 이 메시지는 마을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이곳은 사단의 마을이라고 불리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스스로의 본성을 돌아보며 서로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법을 배웠고 그 이야기는 다음 세대에도 계속 전해졌습니다.